여기서 신분 확인하고 나서 허락을 해줄 것 같아요.
받으시면은 그 비자는 여기 포함되어 있거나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처음에 오셨을 때 한 달 원래 30분 중국 정부에서 관할하는 부분이어서 출국을 희망하시는 그 지역에 있는 출입국 사무소랑 문의를 해보셔야 돼요.
예. 아, 예.
아, 이 밥을 주는 줄 몰랐네. 아, 이게 뭐야. 밥이 세 개가 왔어. 이거 어쩌냐? 아, 이거 밥을 제가 하나 추가한 건데 이거 두 개 시키고 마파두부랑 이제 고추 소고기인가? 아무튼 그거 시키고 밥 하나 시킨 건데, 아, 그냥 이거 하나 시키면은 밥을 하나 주는 거네요. 아, 이거 어떡하냐. 이게 얼마야? 이게 한 공기 하면 600원 정도 할 텐데 지금 1200원 이렇게. 잘 먹겠습니다. 요거 같아요. 니하오. 번역기. 괜찮은데? 와이파이가 있나? 야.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커피 사들고 갑니다. 바닐라가 들어가니까 <clears throat> 사문 났네요. 동네가 진짜 평온하지 않나요?
Tomorrow.
가보자. 캐리어가 무겁다.
谢谢.
Hello，
Hello.
走了。
예, 走了.
嗯，OK，可以了，OK 了，拜拜，goodbye。
아, 바이바이. 저 친구는 저에게 아주 친절하게 잘해준 친구입니다. 계단이 없어서. 자. 아, 저거다. 你好. 문 열었다는 의미죠. 저, 아, 즐거웠다. 谢谢. 친구 아내가 좋아하는 차. 그리고 친구 거? 너무 크니까 이걸로 하지. 어김없이 보는 빵. 이거 맛있었어.
것들의 경우에는 치명적 상태 이상 방어 효과 부여한다거나 부담 효과.
택시를 기다린 지 벌써 20분. 전기차 충전을 해야 된다 해서 좀 더 늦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금요일이라 오늘 대사관에 가야 되는데 안 되면 어떻게 되려나. 이제 우리는 광저우에 갑니다.
走中间三 车道，400米后，在红绿灯靠左上坡。
택시가 너무 늦게 왔어요. 한 40분 기다린 것 같아요.
走中间三车道，200米后，在走右侧三车道，前方红绿灯。
광저우 랜드마크.
300米处有违法拍照。
자, 아, 찍으면 안 되는구나.
这里进去，你是办事是吧？刚下飞机来，从这里进。
아, 입구가 여기구나. 대사관에 왔습니다. 광저우 대사관. 30분 전 입장 요망. 여기서 신분 확인하고 나서 허락을 해줄 것 같아요. 아, 광저우다. 광저우다.
여권 사진을 찍었었는데 배경이 파란색이어서 하얀색으로 찍어야 된다고 하네요. 그래서 찍을 만한 장소를 찾아야 한다고 합니다.
만약에 일반 전자여권을 발급받으면 비자가 포함되어 있는 건가요?
아, 그렇진 않아요.
아, 그것도 다시 가서 받아야 되죠.
네.
그쵸? 오늘 긴급 여권을 받고 이 친구가 다른 도시로 가서 다른 도시 출입국 사무소 가서 비자를 받으려고 하거든요. 여권 분실 신고를 선전에서 했고,
일단 분실 신고를 선전에서 하신 거는 괜찮은데 이번에 새로 여권을 받으시면은 그 비자는 여기 포함되어 있거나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새로 처리를 하셔야 되는데, 처음에 오셨을 때 한 달 원래 30일 저희 비자로
네.
예.
처리할 수 있는데 그 기간이 전자여권이 있었던 이전 여권에서만 나오는 기록이기 때문에 여권 발급 기록 증명서 하나 떼어가세요.
네네. 네네.
여권 발급 기록 증명서 떼어가시면 그때 이전 과거 기록도 좀 나오거든요.
아, 예.
그걸로 한번 출입국 사무소 가셔서 이때 입국했고 이때 출국할 예정인데 비자를 어떻게 처리하면 좋을지 거기서 한번 문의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출국하시는 그 지역에 따라서 출입경 정책이 좀 다를 수가 있어요.
네네.
예를 들어서 광저우에서 나가는 거랑 선전에서 나가는 거랑 상하이에서 나가는 거랑 다 다르거든요.
예예.
그래서 이건 중국 정부에서 관할하는 부분이어서 출국을 희망하시는 그 지역에 있는 출입경 사무소랑 문의를 해보셔야 돼요.
예예. 예. 아, 예예.
결론적으로 여권 발급 후 비자를 신청해야 한다. 엄청 조용하다 여기. 일단 오늘 긴급 여권은 받는 거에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다만 문제가 있다면은 이 긴급 여권을 가지고 상하이에서 이제 한국을 갈 때 사용할 수 있냐 없느냐인데 일단 가보도록 합시다. 한 분씩 통과하세요. I will be back, yeah. 굉장히 평화롭네요. 지금 여권 사진 찍으러 갑니다. 얼마야? 한 6,000원 할 것 같아요.
뭔 말인지 알겠는데 나만 그냥.
안녕하세요. 여권 사진 찍으러 왔습니다.
여권 사진.
要护照回执吗？还是只是要一张照片？
하얀 색깔 배경에 여권 사진 촬영이 가능한가요?
只是要照片是吧？
어, 뭐,
你拿那个可以。
오케이, 오케이.
哦。脚伸到那里去，脚两个脚，不是，踩在这里。
아, 이렇게?
对。
Good.
看这里哦。选一张。
오, 소리 좋다. 여권 사진 빠르게 10,000원 주고 구매했고요. 이제 다시 대사관 가서 긴급 여권 발급받으러 갑니다. 지금 문제는 그 긴급 여권이 비자 받는 소요 시간이 일주일이 걸린대요. 광저우 일주일 동안 있을 수 없으니까 상하이에서도 이제 비자를 받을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중국 학교 하굣길. 뭐야, 오늘 뭐 잔칫날이야? 애기들이 엄청 많아요.
요거는 사본을 하나 만들어서 주세요. 이쪽에 프린터기 있습니다.
네.
저희 요거는 저희 단수 여권은 저희 정식 여권이 아니라는 거 출입국 1회 하시면 만료되면서 이제 새로운 여권 신청하실 때도 반드시 반납하셔야 된다는 거.
네. 아, 끝났다.
这个箱是你们的吗？
아, 하오.
是你的，我以为是谁的。
야. 谢谢. 먼지 지린다. 대도시 같다. 먹으러 갑시다. 오.
반찬들 셀프인가? 라면 같은 7,000원짜리 라면 맛있어 보이네.
7,000원.
계란 후라이랑 양상추 잘 먹어보겠습니다. 신기하다.
택시기사님이 맛집 찾아줬네.
영상 촬영 중. 호텔에 가는 중. 아, <laughs> 와, 사고 싶다. 바이바이. 1, 2층은 괜찮은데 이제 극단적이다 되게. 와, 신기하다. 아, 숙소 가는 길이 너무 험난합니다. 아, 택시를 잘못 내려가지고. 그래도 덕분에 맛있는 면 요리를 먹었다는 거. 이곳은 파코 호텔입니다. 이렇게 외관이 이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조형물이 안내해 주신 분이 영어를 할 줄 아셔서 순조롭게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호텔이 좋으면 좋을수록 직원들이 뭔가 할 수 있는 언어가 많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들어가 봅시다. 그러니까 여기가 5만원인가? 5만원의 호텔에, 야, 빨래방도 좋다. 야, 다림질도 할 수 있어. 야, 좋네.
아, 근데
아, 화장실은 와, 스게. 야, 존나 크네. 오, 이쁘다. 와, 뿌해가지고 이쁘다.